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TY박님이 질문하신 현대공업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고요. 뭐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들어오고 있질 않아요. 그러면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올라갔다가 거래량 빠지면서 이제 밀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쏘쏘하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많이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큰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요. 이게 큰 추세선 이렇게. 그럼 요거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얹어버리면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럼 요 구간에서 슈팅이 나왔고 요 구간도 슈팅이 나왔어요. 그러면 요 구간을 원래 지켜줬어야 되는데 밀렸어요. 그럼 얘는 요걸 이제 복사를 해서 중심축 자리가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자리가 이제 중심축 정도 자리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. 요 구간에서. 물론 여기 넘어가도 매수입니다. 얼추 뭐 한 9,600원, 9,700원 정도 넘어갈 때 뭐 따라 들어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요거 4월 13일 날 이거 되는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분봉상으로 이제 마지막 최선은 이렇게 올라가는 최선이 이게 이제 마지막 최선이에요. 요 하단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가겠다는 소리잖아요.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렇게 올리면 목표치 주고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됐는데 여기를 이탈했어요. 그러니까 요 위로 올라서야지만 홀딩할 수 있는 거고, 현재 상태에서는 긴장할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, 그러니까 9,420원, 그 다음에 9,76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에요. 최소한 얘는 9,420원을 좀 안착을 좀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안착이란 말은 이를 넘어갔다가 밀렸다가 다시 넘어가는 양봉을 안착이라 그럽니다. 그러면서 요 저점, 새로 생긴 저점을 손절잡고 가야 되고요. 여기를 안착해야지만 이렇게 상방으로 갈 수 있다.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. 그럼 이제 두 마디 한 마디 N자 목표치도 기대할 수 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밀리면, 아이고, 현재 상태에서 밀리면 요게 조그만 N자형이에요. 요렇게 내려온 거잖아요. 요렇게 밀리는 게 조그만 N자형. 그럼 8,700원에서 슈팅 나오면 한 8,500원대까지. 8,500원. 요 구간. 그러니까 요 구간이나 여기나 여기서 양봉 뜨면 매수가 됩니다. 뭐 요 저점을 손절 잡고 하던 여기를 손절 잡고 하던. 그 다음에 한 번 더 내려오게 되면 요 구간 있잖아요. 요 돌파한 고점 구간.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 돼요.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나 요 세 군데에서 양봉 뜨면 양봉 저가나 마디 저가 손절 잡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상방향으로 봤을 때 9,420원 넘어갔다 밀렸다 다시 넘어가는 양봉에서 요 마디에 저가 손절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